네, 큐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록체인 유근입니다. 어, 며칠 전 블록체인 공연 때 했던 게임에서 형팀이 드디어 동생팀을 이기고 리벤지에 성공을 했는데요. 어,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늘 동생팀 벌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호씨, 재호씨 네. 어떤 벌칙이죠? 아 저희 형 팀은 착해가지고 신부름 아. 같은 거 시키자 어 저번처럼 동생팀처럼 네네 오. 저희는 대신 미션을 어. 1분 이내에 성공하면 벌칙은 없는 걸로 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대신 어. 기회는 한번아 대신 어. 기회는 한번 그리고 실패할 시 어. 딱밤 한대아 딱밤 한대어 어, 좋습니다 그럼 미션 어떤 거죠 미션 일단 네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두 가지를 먼저 설명해드릴게요 자첫 번째는 이 의자를 다 펴요 <laughs> 벌써 벌써 더 어려워 보이네. 합시고 합시고 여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물병 오오오오오오 이렇게 하면 성공. 야 정말 어려운데 이거 1분 안에 가능할까 요 저는 이제 동생들 젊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능할 네. 거라고 무시하는 네. 너무 사랑하는 형들이 때문에 너무 사랑받고 멀찍대시네요. 게임을 통해서 정말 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분들이에요. 아무도는 저희 힘으로 쉽게 너무 많아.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웃음> 그럼 저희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미션, 시작. <laughs> 자, 범씨, 미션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제가 어떻게든 성공해가지고 거의 지금 공연만 밖에 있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해보도록 <목소린> 하겠습니다. <목소린> 화이팅! 화이팅! <제 들어가>, 자, 범씨 준비 되셨나요? 네! <목소린> <Enc O teams> 준비 시작!

<웃음> <웃음> 자, 시간이 얼마 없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 20초, 20초. 시간이 얼마 없어? 가니 다시, 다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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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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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시, 다시, 다이 대단하구만 와 이거 아, 진짜 와. 너무 힘들다 대단하구만 아. 어네 이제 다음 차례는 이제 우리 연신대 뭐 하는 거죠? 어 빅토리의 브아 빅토리의 브이 오늘 어, 미션 자신 있으신지 네 아니요 <laughs> 자신 없어서 할수 없어요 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이게 어. 제일 어려운데. 어. 아! 어디까지 던져? 던진... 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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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현재 몇초 남았죠? 현재 몇초 남았죠? 진짜요? 자, 현재 30초. 우와, 잘... 아! <laughs> 야, 빨리, 빨리. 빨리! 여고 30초밖에 안 남았어요. 여 여고... 여고 빨리! <laughs> 여고... <맞아. 웃음> 빨리. 어? 쉬... 쉬... 오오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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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돌 필수 선국인 유연성이차자 8초 7초 6 아, 5 네. 4 아, 3 bowls, 2 1타이머버아 자, 1... 아, 자 연시 실패 <acht laisser effort> <Op>. <hadi China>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막내요 오늘도 행복해요! <u fluffy> <S> <빤> <S>